세계 방방 곳곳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몇 년째 우크라이나에서는 러시아와 전쟁 중이고 며칠 전에는 이스라엘과 이란과의 전쟁이 시작되었고요. 요즘 미국에서도 불법 체류자 추방 문제로 많이 시끄럽습니다. 이러한 뉴스를 볼 때마다 정말 불안해지지 않습니까? 과연 이 세상에는 진짜 평화가 찾아올 수 있을까요? 전쟁뿐만 아니라 자연재해와 경제적 불안전함과 테러의 위협과 건강 문제 등 우리가 매일 살아가는 삶 속에서는 크고 작은 싸움과 전쟁이 계속 연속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어쩔 수 없는 거대한 힘 앞에서 우리가 너무 무력하다라는 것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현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많이 느끼는 감정이 불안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있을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그리고 우리의 안전을 위협하는 수많은 사건, 사고 때문에 불안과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것이 우리들의 현실인 것 같습니다. 과연 우리가 이러한 불안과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오늘 시편 칠십육 편에서 이러한 두려움과 불안과 걱정과 염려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장막이 살렘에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살렘이라는 것은 예루살렘의 옛 이름이요, 그 뜻은 평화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계신 그곳이 평화의 근원지라고 말씀하고 있죠. 삼 절에 보니까 그 살렘에서 하나님께서 활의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의 무기를 꺾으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하나님만이 전쟁에 쓰일 모든 무기를 꺾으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신 곳에는 평화가 임하는 것입니다. 물론 모든 무기를 꺾으신다라는 것이 전쟁에 쓰이는 무기만 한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요즘 우리를 괴롭히는 모든 무기들, 다시 말씀드리면 불안과 두려움과 절망과 낙심과 실망과 좌절감까지도 하나님께서는 꺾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 평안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안에 있는 우리들은 이렇게 날마다 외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의 주인이시고 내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해결자이십니다. 그리고 뉴스나 에스엔에스를 통하여서 우리가 자극을 받고 불안하거나 두려워할 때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보다 크시다라고 선언해야 합니다. 문제가 아무리 거대하다 할지라도 문제에 집중하는 것보다 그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께 집중할 때 우리는 불안과 걱정과 염려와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게 됩니다. 정말 이 세상은 어둡습니다. 그리고 혼란스럽습니다. 늘 불안하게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는 모든 무기를 꺾으시는 하나님이 우리 곁에 계시다라는 것을 믿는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이 세상의 가장 강한 적도 깊이 잠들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매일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우리의 불안과 두려움과 염려를 맡길 수 있는 신앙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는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없는 모든 이 세상의 전쟁에서 우리를 승리케 하는 믿음과 용기와 담대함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께 나올 때 해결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는 복된 하루 되어지기를, 그리고 우리의 인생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